첫 번째 머리는 머리끈 하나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머리 하나를 모아서 묶어주면서 남은 머리 반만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비틀어서 살짝 잡아서 쏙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 번의 크기는 머리 길이나 숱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죠. 남은 머리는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이 공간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는 위치 잘 보셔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은 머리 안쪽으로 숨겨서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밑으로 내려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그 사이에 고정해 줬어요. 머리가 길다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머리끈 살짝 들어 올려서 그 안으로 넣어서 고정해 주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도 제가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하나로 모아서 느슨하게, 살짝 느슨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머리 반 나눠서 한쪽씩 잡아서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위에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고무줄 넣는 방향 잘 보세요. 그래서 넣는 방향 잘 보셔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머리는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밑에서 이렇게 넣어서 빼주시면 머리가 약간 위로 이렇게 빠지겠죠? 살짝 벌려주신 다음에 남은 머리는 모아서 전체 모아서 한쪽으로 가져가서 머리끈 사이에 이렇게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위아래 이렇게 서로 잡아당겨서 빼주시면 되는데, 이제 남은 머리가 이렇게 남은 머리가 짧다면 완전히 머리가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히 빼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머리가 저처럼 길다면 조금 과감하게 조금 빼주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는 평범한 듯 평범하지 않은 듯 그런 스타일로 묶어봤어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머리 잡아서 머리끈은 그대로 손에서 툭 빼주시면 돼요. 공간 사이에 손가락 넣어서 밑에서 한 바퀴 돌려서 방향 잘 보시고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 빼주시면 되는데 완전히 빼지 말고 쏙 빼주시면 돼요. 빼준 머리 밑으로 잡아당겨서 느슨하지 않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앞머리 안 보이게 숨겨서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도 머리 사선으로 나눠서 위에 머리만 집게핀으로 고정해 둘게요. 밑에 머리는 모아서 이번에는 고무줄로 묶어줄게요. 묶어줄 때는 살짝 느슨하게 묶어줄게요. 너무 많이 밑으로 내려가지 마세요. 그런 다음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밑에 머리 가운데 살짝 벌려서 공간 사이에 넣어서 빼줄게요. 위에 머리 그대로 넣어서 이렇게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밑에 부분 머리를 몇 번 쓸어 내리시면 이렇게 지저분한 머리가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요. 그러면서 위에 부분 머리를 돌려주는데, 돌려주는 횟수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저는 두 번 정도 돌려줄 거예요. 그래서 공간 만들어서 살짝 쏙 빼주시면 돼요, 머리를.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 그대로 모아서 머리가 짧다면 고무줄로 묶고 해주셔도 되고요. 저는 그대로 안 보이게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줄게요. 머리가 길다면 한 바퀴든 두 바퀴 돌려서 머리끈으로 묶어서 마무리 해주셔도 돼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한번 다른 모양으로 다른 방법으로 응용해서 한번 묶어보세요. 머리 반묶음이나 위에 머리를 조금 더 많이 남겨주시고 밑에 머리를 적게 남겨주셔서 나눠주셔도 돼요. 밑에 머리 반대쪽으로 가져가서 손가락 사이에 끼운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최대한 느슨하지 않게 잡아당겨서 머리끈이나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두상 만들고 싶으시면 이렇게 안쪽 머리 양쪽에서 잡아당기시면 머리가 살짝 올라가요. 이때 머리 조금씩 빼서 좀 연습 삼아 과감하게 해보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밑에 양쪽에서 또다시 잡아당기시면서 머리 조금씩 빼주고 이렇게 해서 반복해 주시면서 마지막엔 이렇게 안쪽까지 손으로 이렇게 빗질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들어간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반 나눠서 한쪽씩 머리 잡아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살짝 느슨하게 접어서 빼줄게요. 이때 살짝 접은 부분을 밑에 잡은 상태에서 남은 머리 빼주시면 좀 모양 예쁘게 빠져요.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는 한쪽은 위쪽으로 향하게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위쪽으로 향하게 넣어서 빼주신 다음에 남은 머리는 전체 모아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머리 조금씩 벌려서 모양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한번 천천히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
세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눠주신 다음에 밑에 머리 한쪽으로 가져와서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공간 사이에 머리 잡아서 빼주시면 돼요. 느슨하지 않게 빼주신 다음에 머리 그대로 잡아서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쏙 빼주시면 돼요. 끝을 너무 크지 않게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머리끈 위에서 손가락 넣어서 밑에서 머리 잡아서 머리 길이에 따라서 완전히 빼주셔도 되고요. 쏙 빼주셔도 돼요. 끝머리는 고데기 말아주셔야 좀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제 전체 머리 반대쪽으로 넘겨줄게요. 반대쪽으로 넘겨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게 스카프 있으시면 스카프로 묶어주셔도 돼요. 전 스카프 묶고 싶었는데 안 보여서 <laughs> 그냥 보이는 대로 끈으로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대충 묶으셔도 돼요. 스카프로 이용해서. 좀 뭔가 헤어 액세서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laughs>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장식 없이 하셔도 돼요. 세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눠서 위에 머리만 고정해준 상태고요. 밑에 머리만 이렇게 묶으면서 쏙 빼줬는데 크기는 손가락 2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줬고요. 위에 머리 그대로 내려서 여기 밑에 만들어 놓은 공간 사이에 넣어서 쏙 빼줄게요. 그런 다음 빼준 머리는 크기 만들 때 이렇게 조절하시면 되고요. 밑에 남은 머리를 끝까지 더 이상 잡아당기지 않을 정도까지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머리 전체 모아서 공간 사이에 이렇게 공간 사이 손가락 넣어서 밑에서 머리 잡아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모양 살짝 벌려서 머리 조금씩 빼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 오늘은 제가 곱창끈 준비했는데 뜨개 곱창 준비했어요. 예쁘죠? 그래서 이걸로 묶어주면서 머리 쏙 빼줬어요. 그런 다음에 밑에서 손가락 끼워서 머리 위에서 잡아서 그대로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만 벌려줄게요. 이렇게 벌려주시면 되고요. 남은 머리 안 보이게 안쪽으로 이렇게 숨겨서 한 번 더 벌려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요. 머리 길이에 따라서 곱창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잔머리 정리해 주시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앞모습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런 느낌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반으로 나눠줄게요. 머리끈 준비해서 묶어주면서 끝을 쏙 빼주시면 돼요.
밑에 머리는 모아줄게요. 모아서 공간 사이에 위에 머리 공간 사이 넣어서 쏙 빼줄게요. 위에 머리, 밑에 머리 전체 모아서 가운데 사이에 넣어서 쏙 빼주면 머리가 빠지지 않겠죠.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고정해 줄게요. 풀리지 않게. 그런 다음에 머리가 길다면 남은 머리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만들어 주셔도 돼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머리 벌려 주셔도 되고 생략해 주셔도 돼요. 두 번째 머리도 예쁘게 묶어보세요.